뭐라고? 두 사람이 다 입양하였다고? 소문보다 먼저 도착한 건 사진 한 장이었습니다. 이지혁이 환하게 웃고 있었고 그의 앞엔 처음 보는 여성이 있었는데요. 사진만 보면 반가운 재회처럼 보였지만 지은호가 그 장면을 옆에서 마주했을 땐 상황이 전혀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이지혁의 웃음이 낯설 만큼 부드러웠고 여성의 눈웃음은 마치 오래된 호칭을 다시 꺼내는 사람처럼 익숙하게 보였거든요. 지은호는 자신도 모르게 발끝을 말아쥐었고 그 작은 긴장이 등줄기를 타고 올라왔습니다. 여성의 이름은 최서윤이라고 했습니다. 하늘건설의 외부 안전리스크 컨설턴트이자 지역 재생 파일럿 현장의 민원 중재를 맡은 사람이었는데요. 말수가 적은 편이었지만 한 줄씩 던지는 말에 힘이 있었습니다. 이 구역은 계산만으론 안 돼요. 살던 사람들이 아직도 여기에 사는 중이니까요. 그 말에 이지혁이 선뜻 손을 내밀었고 최서윤이 짧게 악수를 받으면서 미소를 올렸죠. 사진 속 웃음이 그 순간이었습니다. 지은호는 그 장면을 충분히 이해하려 했습니다. 일 얘기로 웃을 수 있죠. 그런데 마음은 이유를 잘 모를 때 더 요동치더라고요. 돌아서는 길에 발목이 휙 비틀리는 느낌이 들었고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 옆에서 한 남자가 자연스럽게 팔을 내밀었습니다. 낯선 남자였는데요. 서류철을 한쪽 겨드랑이에 끼고 있었고 말투가 조심스러웠습니다. 괜찮으세요? 이름을 듣고서야 지은호는 남자의 정체를 알았어요. 한재민 씨요? 그는 최근까지 철거 민원 대응 협의체에서 주민대표로 활동하던 사회복지사였습니다. 현장서 늘 보던 사람이 맞았지만 이렇게 가까이 서서 얼굴을 확인하는 건 처음이었네요. 한재민은 괜찮다는 대답을 듣고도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혹시 다치시면 말해요. 응급 키트 들고 다녀요. 그의 말투는 위로를 업으로 하는 사람의 습관이 담겨 있었고요. 지은호는 모르게 고마워요를 뱉고 나서야 자신이 어색한 표정을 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날 저녁 카페 아지트 문을 닫고 나면 늘 하던 습관처럼 지은호는 창고를 정리했는데요. 그 시간에 이지혁이 들렀습니다. 박스에 기대 앉아 오늘 회의 잘 풀렸죠? 라고 말을 꺼내려던 참에 입술이 먼저 굳었습니다. 낮에 봤죠? 지은호가 고개를 끄덕이자 이지혁이 바로 이어 말하더라고요. 오해할까봐 먼저 얘기하려고요. 최서윤 씨 예전에 제가 노숙인 쉼터 설계 봉사 들어갔을 때 주민조정 맡던 분이었어요. 그때도 잘 도와줬고요. 오늘은 민원 대응으로 합류했는데 일 얘기였어요. 괜찮으세요? 말은 군더더기 없이 간단했는데 이상하게도 그 간단함이 더 괜찮으세요? 헷갈렸습니다. 일 얘기였어요가 마음은 아니에요라는 뜻으로 들려야 하는데 지은호는 자기 속도가 자꾸 엇나가더라고요. 알겠다라고 말하고 싶은데 그래요가 먼저 흘렀고요. 그 어색함을 이지혁이 눈치채지 못했을 리 없었습니다.
다만 그는 그 어색함을 억지로 끼어들어 풀어주는 타입이 아니었죠. 서로의 속도를 지키려는 사람이라서요. 다음 날 민원 중재 첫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하늘건설 안전팀, 구청 담당자, 주민대표, 외부 컨설턴트, 그리고 이지혁과 지은호. 원형 책상에 사람들의 사소한 습관들이 둥글게 깔리고 말보다 한숨이 더 많이 오갔는데요. 모두가 예산이라는 벽 앞에서 주춤할 때 최서윤이 의외로 빨리 방향을 잡았습니다. 디자인을 줄겠다는 말이 아니고요. 디자인의 쓰임을 조정하자는 말이에요. 이 구간에 공동 세탁실 넣으면 난방비 합산 할인 받는 대신 각 가구 전기료가 줄어들어요. 불편을 절약과 권리로 바꾸면 반대 여론이 생각보다 빨리 꺾입니다. 이야기는 현명했고 계산도 맞았습니다. 이 지역이 그럼 설계에서 천창을 두는 대신 벽면 보존을 늘리조라고 순발력 있게 받자 회의실 공기가 단단해졌어요. 그때 건너편에서 낮은 기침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재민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죠. 거기에 아이들 돌봄 공간을 반칸만, 진짜 반칸만 섞어도 주민들 반응이 많이 달라져요. 설계도상으론 비효율처럼 보이지만 현장에선 그 반칸이 삶을 버티게 해주거든요. 지은호는 그 말에 바로 연필을 들어 도면 옆 여백에 네모 하나를 그렸습니다. 반칸이면 충분해요. 대신 여긴 수납을 올리고 전선은 위로 빼고. 이 지역이 그 옆에 작은 주석을 달았죠. 냉난방 구간 분리 저부하 가동. 최서윤은 짧게 고개를 끄덕이며 회의를 정리했습니다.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요. 다음엔 실제 반대 주민들 불러 이야기를 듣죠. 회의가 끝나고 복도에서 잠깐의 쉬는 숨이 이어지는데요. 이 지역이 물병을 열어 한 모금 마시며 말합니다. 최 컨설턴트 일 잘하시네요. 최서윤이 웃으며 맞받아요. 이지혁 씨도요. 그때 쉼터 공사장에서 손으로 일하던 그 사람 맞네요. 웃음은 담백했고 호칭은 익숙했습니다. 멀찍이 그 장면을 본 지은호의 마음이 짧게 흔들렸고 그 흔들림을 가장 먼저 눈치챈 사람은 박성재였습니다. 박성재는 요란한 위로 대신 조용한 편의를 먼저 꺼내는 사람이었죠. 은호, 저녁 시간 빼줘. 회의 끝나고 주민 설명회 공지 올라올 텐데 그거 텍스트 손봐야 돼. 할 일이 생기면 마음이 잠깐 자리를 잡습니다. 문장 고치고 글자 수 줄이고 말이 부딪히는 대목을 둥글게 만드는 동안 은호는 쓸데없는 상상을 그만둘 수 있었거든요. 그 밤 예상치 못한 일이 터졌습니다. 현장 근처에서 오래된 균열이 기어 나오듯 새 고장이 생겼고 작은 사고가 났다는 연락이 들어왔어요. 다행히 큰 인명 피해는 없었지만 주민 몇 명이 놀라 넘어졌고 불안 여론이 확 커졌습니다. 하늘건설은 안전은 이상 없다라는 짧은 공지만 올렸고 주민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들끓기 시작했죠. 그때 가장 빨리 움직인 건 이 지역이었습니다.
지금 가봅시다. 늦은 시간이었지만 그는 장비 가방을 들고 나섰고 지은호도 말없이 뒤를 따랐습니다. 현장에 도착하자 한재민이 반사적으로 출입을 통제하고 주민들을 달랬어요. 잠깐만요. 흔들린 건 이 구간뿐이에요. 지금 구조 체크 들어갑니다. 그가 사람들을 붙잡아둔 사이 이 지역은 손전등으로 균열을 살피고 측정기를 대보더니 금세 답을 도출했습니다. 배관 뒤틀림이네요. 구조 문제가 아니라 배관 고정쇠가 이탈했어요. 임시 고정 후 교체 들어가면 돼요. 말이 끝나기도 전에 손이 움직였고 능숙한 손놀림이 주민들 눈에 들어오자 불안이 서서히 줄었습니다. 최서윤이 뒤늦게 도착했을 때 상황은 이미 반쯤 정리되어 있었는데요. 그녀는 다가오는 기자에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공포를 키울 때가 아니에요. 원인은 명확하고 조치가 끝나면 결과 공개합니다. 오늘 새벽 안으로. 확신에 꽂힌 문장이 현장을 눌렀고 그 사이 지은호는 놀란 아이들 손을 잡아 벽 그림을 같이 그리자고 제안하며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여긴 이제 예쁜 무늬로 덮을 거예요. 우리 같이 색 정해봐요. 아이들이 웃었고 어른들의 표정도 조금씩 풀렸어요. 그 새벽 작은 사고가 큰 싸움으로 가지 않도록 다섯 사람이 각자의 자리를 지키면서 움직였습니다. 이 지역은 기술을, 지은호는 정서를, 최서윤은 절차를, 한재민은 주민을, 박성재는 기록을. 누가 영웅도 누가 주연도 아니었고요. 그게 어떤 관계든 가장 건강한 시작이더라고요. 그런데 이야기라는 건 늘 평온의 틈을 노리죠. 다음 날 오후 하늘건설 내부 메신저에 흘러나온 한 줄이 모든 걸 흔들었습니다. 컨설턴트 최서윤 보아 친인척 연결선 확인. 짧은 확인 메모였지만 단어 몇 개로도 불신은 금방 자랍니다. 정보아라는 이름이 다시 등장한 순간 모두의 표정이 굳었거든요. 지은호의 심장은 본능적으로 속도를 올렸고 이 지역의 눈빛이 아주 잠깐 흔들렸습니다. 최서윤은 억울함을 따지지 않았습니다. 맞아요. 보아 씨와는 먼 친척 사이예요. 하지만 이번 건 그쪽과 무관합니다. 하늘건설이 나를 쓴 이유는 이전 프로젝트에서 민원 조정을 성사시킨 전례 때문이고요. 문장은 담담했지만 하늘건설 내부의 눈초리는 쉽게 누그러지지 않습니다. 박진석이 결론을 내렸죠. 그럼 더 투명하게 하자. 오늘부터 너는 모든 회의록을 외부 공유로 돌려. 강수를 두는 방식이었습니다. 그 저녁 지은호가 카페에서 설거지를 하던 손을 멈췄습니다. 선배, 솔직히 말해요. 최서윤 씨 예전부터 아는 사람 맞아요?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쉼터 현장에서. 그때도 날 도와줬고 내가 많이 고마워했지. 고마움이 다른 마음으로 번진 적은요? 아주 조심스러운 질문이었고 되돌리기 어려운 선이었죠. 이지혁은 잠시 생각을 눌렀다가 단정하게 대답했습니다.
없어. 적어도 내 마음에선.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지은호의 눈동자에 맺혀있던 물기가 아주 조금 흘렀습니다. 그럼 전 제 마음을 더 다듬을게요. 제 속도가 아직 못 따라가서요. 이상철은 그런 소용돌이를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묵직하게 감지했습니다. 집 앞에서 쓰레기 분리수거를 하다가 문득 손을 멈췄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아들 마음을 오해한 것 같아도 내 아들이 사람을 다루는 방식을 믿자. 김다정은 그 옆에서 도시락을 하나 더 싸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남는 통이 두 개예요. 하나는 지혁, 하나는 은호. 그 말에 이상철이 짧게 웃었고 그 웃음이 오래간만에 집안 공기를 바꾸었습니다. 며칠 후 주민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누구 편 같은 단어가 필요 없는 자리였고 어떻게만 놓고 싸우는 회의였죠. 그때 설명회 중간에 불쑥 손이 올라옵니다. 중년 남성이었고 억센 말투로 묻습니다. 여기 이 지역 씨 하늘건설이랑 일하면서 우리 편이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이 지역은 대답을 길게 하지 않았습니다. 보장은 못해요. 대신 약속은 할게요. 제가 그은 선을 넘는 사람은 하늘건설이든 주민이든 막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 말에 웅성거림이 잦아들었고 뒤쪽에서 누군가 박수를 한 번 쳤습니다. 박성재였죠. 사람들은 어느새 두 번째, 세 번째 박수를 더했습니다. 설명회가 끝난 뒤 지은호는 외투 주머니에서 작은 플라스틱 케이스를 꺼냈습니다. 비상 진통제와 반창고가 들어있었고 손끝으로 표면을 쓸며 무심히 말했어요. 한재민 씨, 이거 빌려줄게요. 현장에 늘 갖고 다니면 좋아요. 한재민은 고맙습니다 하고 케이스를 받아든 뒤 잠깐 머뭇거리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어제부터 이야기할까 말까 했는데요. 저도 예전에 입양 절차를 지켜본 적이 있어요. 보호자 변경 서류를 들고 가는 어른들 뒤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눈을 감는지를. 무심한 고백이었는데 그 고백이 이상하게 지은호에게 그대로 흡수됐습니다. 지은호는 자신도 모르게 그거 오래 가요라고 대답했고 한재민이 그래서 조심하려고요라고 짧게 웃으며 말했죠. 둘 사이의 공기가 서서히 안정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반면 이지혁과 최서윤의 공기는 갑자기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하늘건설 내부에서 누군가 의도적으로 최서윤 보아 인맥건을 확대했고 협력 중단까지 거론되기 시작한 거예요. 최서윤은 정면 돌파를 택했습니다. 필요하시면 제 전 프로젝트 로그, 메일, 결제 라인 전부 제출하겠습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주민 측과 공유한 자료도 같은 수준으로 공개하세요. 박진석은 한 박자 쉬고 수락했습니다. 좋아. 닦아. 그 대답이 오히려 내부를 조용히 만들었습니다.
깔 게 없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대답이었으니까요. 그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진실을 꺼내는 동안 로맨스는 조용히 방향을 바꿨습니다. 지은호는 질투를 숨기지 않기로 했고 이지혁은 설명을 미루지 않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떤 날은 투덜거림이 먼저 나왔고 어떤 날은 안부가 먼저 나왔죠. 오늘은 내가 속 좁았어요. 오늘은 내가 너무 담백했네. 서로의 단점을 인정하는 연습이 이어졌고 그 연습이 이상하게도 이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그 주말 밤, 불쑥 찾아온 메시지 한 통이 이야기를 다시 흔듭니다. 발신자 미상, 제목 없음. 내용은 사진 한 장. 오래된 병원 보관소에서 뜯겨나간 듯한 메모 조각이었는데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 십오일 보호자 변경 취소 서명 증인 엘에스씨. 모두가 그 이니셜을 읽는 순간 각자 다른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상철은 그날의 나를 떠올렸고 이지혁은 밥은 꼭 먹이세요라는 문장을 떠올렸으며 지은호는 내가 믿고 싶은 것과 내가 두려운 것 사이에서 눈을 감았다 뜨더라고요. 하지만 이번엔 누구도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세 사람은 같은 탁자에 앉았고 같은 종이에 서명을 올렸어요. 공동 열람 청당사자 전원 동의. 누가 먼저 진실을 보는지가 아니라 같이 볼 것을 결정한 거죠. 서명 뒤에 서로의 도시락을 한 숟갈씩 덜어먹는 장면이 이어졌고 그 평범한 교환이 이 드라마의 로맨스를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줬습니다. 이제 변수가 한둘이 아닙니다. 최서윤은 투명함으로 의심을 밀어내고 있고 한재민은 누구의 편도 아닌 방식으로 은호의 곁을 지켜주고 있어요. 박성재는 한 발 물러선 자리에서 여전히 제일 가까운 사람이고 이상철과 김다정은 밥으로 가족을 지켜내고 있죠. 그 사이에서 이지혁과 지은호는 서로의 속도를 어긋나지 않게 맞추는 법을 배우는 중입니다. 그래서 십삼, 십사 회 예상 줄거리의 방향성은 아주 간단합니다. 변수의 등장 최서윤과 한재민의 합류로 이지혁 지은호 로맨스에 새로운 긴장이 생기되 그 긴장은 불신이 아니라 절차와 속도로 풀립니다. 가족의 갱신 이상철 김다정은 과거의 결정을 숨기지 않고 공개 절차를 밟으며 밥으로 지키는 가족을 더 분명히 합니다. 일 회 윤리하늘건설 재단 현장의 삼자 협업은 수익률보다 수명을 택하고 민원은 불편을 권리로 바꾸는 설계로 조정됩니다. 로맨스의 진화 고백보다 설명, 질투보다 조율. 이지혁과 지은호는 서툴지만 서로의 결을 어긋나지 않게 맞추면서 일산 마음의 순서를 확실히 세웁니다. 엔딩은 허리를 곧게 세우고 닫힙니다. 박성재가 마지막으로 남긴 메시지 한 줄. 혹시가 오면 오늘은 내가 밥부터. 그 문장 뒤로 지은호가 조용히 답장을 보냅니다. 내일은 제가. 그리고 이지혁이 뒤늦게 한 줄을 덧붙이죠. 모레는 우리 같이. 결국 이 로맨스는 고백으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설명하고 책임지고 식탁을 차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밤마다 한 숟갈씩 서로의 그릇을 채우는 동안 새로운 변수들이 아무리 들어와도 방향은 바뀌지 않거든요. 다음 에피소드가 던질 진짜 반전은 아마 이럴 겁니다. 누가 더 사랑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먼저 삶을 정리하느냐. 그 순서가 정해지는 순간 지혁과 은호의 거리는 말없이 가까워질 테고 그걸 제일 먼저 알아차리는 사람은 의외로 우리 모두가 조용한 편이라고 불러왔던 박성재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 다음 주말 첫 문장은 아마도 이렇게 들릴 거예요. 오늘 누군가는 질투 대신 설명을 택했고 그 설명이 한 사람을 사랑으로 밀어올렸습니다.